너에게 입양하세요 아이템 거래를 신청하겠다.
그 도전장을 받아주지. 난 날아다닐 수 있는 조카를 꺼내지. 하!
나는 이 귀염뽀짝한 빵시레를 꺼내지.
너무 귀엽고 착해. 당연히 수락.
하! 수락!
오케이. 당연히 이건 날 타겠지? 내가 이거 얼마나 주고. 뭐야! 무능이잖아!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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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제발요. 거래 좀 이거 다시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무슨 소리예요?
저기요.
거래했잖아요.
<laughs> 감히 내 조카를 가져가? 안 되겠어. 복사가! 저기요, 이거는 이제 주인 눈에만 메가네온으로 보이는 고양이인데, 이거를 내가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저는 이것을 내도록 하죠.
아우, 정말 너 추가해주세요. 그거 갖다 이게 되겠어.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.
아, 진짜 왜 이렇게 깝쳤어. 이걸로요.
오케이, 오케이.
됐어요?
튀어!
저기야! 뭐야, 얘! 얘 메가네온 아니잖아, 이 사람이. 이리 와! 저기요, 아리씨.
응?
이제부터 정정당당하게 값어치에 맞게 냅시다, 알았죠?
하, 그래요, 메리씨. 그럼 저부터 내도록 할게요. 하, 저는 이 꽃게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꽃게를 내겠습니다.
하, 오케이, 수락!
수락! 전 이거 내겠습니다. 이거 전설인 거 아시죠?
하, 그럼 저는 세상에서 제일 귀염뽀짝한 알케라톱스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귀여워.
뭐야? 그건 잽도 안 되잖아요. 추가!
아, 추가. 그러면은, 이거는 진짜 안 되는데, 이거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아끼는 리모, 응?
아, 진짜 이 사람 장난하나?
리모예요.
추가!
아, 그러면 나 이거까지는 안 날리는 나 진짜. 그러면은 이 해마 어떠세요? 이 해마 진짜 제일,
진짜 볼 거 다 봤으니 거절할게요.
아니, 니마!
자, 여기요.
아, 뭐야. 진짜 필요 없는 건데, 거절, 바이.
아, 저는 세상에서 제일 비싸고 소중한 공기를 내겠습니다.
아, 그럼 저도 공기요. 수락!
수락! 저는 덜 내겠습니다.
전 아, 더러워!
아, 더러워!
받아!
거절!
아, 더러워! 아, 더러워!
더러워!
아, 더러워!
더러워!
아, 더러워!
거절!
아,
더러워! 아, 또 나와!
아, 더러워!
아, 네?
더러워!
아, 더러워!
더러워! 더러워!
아, 더러워!
아, 더러워! 아, 진짜 더러워! 아,
아, 더러워!
아니, 솔직히 난 예쁘잖아. 봐봐.
아, 무슨 소리야. 내가 더 이쁘지. 난 귀엽고.
아큐, 아큐.
진짜.
나 예뻐. 아큐, 아큐.